뭐야? 죄송합니다. 이 새끼가 지... 뭐야? 야!
키키키키키.
초 웃지마, 씨.
루.
보이주는 보이죠?
뭔데?
당장 안 나가면 다 불질러 버릴 거야!
아니, 보랭이 뭐 하시는 거예요?
상추가 있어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을 들어가지고
양상추. 아, 맞다.
아, 여기 있어요, 여기, 여기.
이시죠?
어 이거 이 햄버거에 좀 문제가 있는데 상추가 기본적으로 들어가야죠.
어.
바닥에 있는 상추를 지금.
아, 못, 못 보신 거예요.
땅에 떨어진 거.
건강해요, 바닥에.
해요.